주상전하 진원이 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나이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을 보면요, 월봉상 주가가 너무 내려갔어, 진짜 내려갔어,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강력하게 나오다가 지금 한 템포 조금 쉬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패턴에 대한 부분이 뭐 쉴 때도 있지, 뭐 쉴 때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뭐 시장 상황은 다시 한번 뭐 언제 그런다는지, 뭐 뉴욕 증시를 보면요, 뉴욕 증시는 뭐 잘 나가고 있어 보면. 근데 우리 증시에 대한 부분은 지금 뭐 공매도 재개 때문에 좀 그러네요 보면. 자, 그렇게 해서 뉴욕 증시 상승장의 내부자들이 자사주를 매도를 하고 있다. 뭐 자사주 매도를 하는 거는 좀 뭐 그렇게 좋은 내용은 아닌데, 자사주 매입을 해줘야 좋은 건데 매도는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이든 형이 돈을 또 1조 달러, 또 달러를 막 찍어낼 거야 또. <laughs> 자, 1조 달러 부양을 추진을 한다. 경기 민감주가 이렇게 상승하고 코로나 확산 주춤하고 이렇게 해서 주가 상승 지속할 전망에 있다. 그런 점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야, 보면 뭐 미국은 편해. 그냥 돈만 찍어내면 되니까. 보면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 일자리 계획으로 불리는 2조 3천억 규모의 인프라 구축과 일자리 법안에 이어서 1조 달러 규모의 초대형 지출안을 검토하고 있다. 그러니까 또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주는, 야, 그러니까 형들아, 이게 보면 항상 그 미 증시 보면 얘네들이 뭐 미 증시가 얼마나 좋았냐고 보면, 얘네들은 금융위기 이후에 한 십몇 년 동안 어떻게 이렇게 계속 우상향할 수 있지 보면, 야, 정말 어떤 대단한, 그러면서 더 올라준, 와, 엄청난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자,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은 보육과 보편적인 유치원 지원을 하는 1조 달러 규모의 미국 가족 계획을 제안을 했다. 야, 보면 대단하게 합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와, 인도 코로나, 인도 쪽에서의 코로나가 31만 명을 돌파했다는 거 아닙니까 보면. 야, 진짜 어떤 1일 확진자가 31만 명 돌파하는 참 참 보면 이런 어떤 상황에서는 너도 어우 참 안타깝습니다. 예. 너도 나도 백신이 필요해. 보면 인도의 뉴델리의 그 한 화장터에서 보건 인력들이 6구의 코로나 사망자 시신을 구급차에서 내리고 있고, 인도는 매일 수십만 건의 코로나19 감염자가 발생해서 이렇게 폐쇄 조치가 이렇게 됐다. 자, 신종 코로나 감염증 무섭게 확산하고 있고, 인도의 하루 신규 감염자 수가 31만 명을 넘는 미국이 세계 최대를 이렇게 기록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신규 확진자 이런 어떤 부분에서 참 보면 연들아, 백신도 무용지물. 이거 뭐죠? 백신도 무용지물. 코로나 진원이가 생명과학에 나오는 백신은 다를 거야. 좀 회사 관계자 좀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인류를 구할 수 있는 건 백신밖에 없어. 백신도 무용지물. 코로나 지옥으로 추락하는 인도. 와, 이거 좀 진짜 너무 심각하네요. 보면 하루 확진자가 30만 명. <laughs> 우리는 뭐 1000명 넘어가니 우리는 한 700명 선인데, 야, 30만 명 육박. 병상 부족해 복도와 구급차 대기. 이른 봉쇄 완화, 정부의 느긋한 태도로 코로나 끝났다고 잘못 알아. 자, 모디형 형이 얘기한 게 지난 토요일 지방선거가 열리는 웨스턴 거쪽에서 이렇게 많은 군중을 본 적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참석자의 얼굴에도 마스크가 없었죠. 그런 어떤 부분에서 그러면 사사 최대를 경신을 했네. 야, 30만 명이라면 아비규환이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보면. 붐베이 힐라바티 병원의 한 의사는 전체 의료 시스템이 붕괴하고 의사들이 지쳤다. 병상과 산소, 치료제, 백신, 검사의 모든 것이 부족하다. 뭐 이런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면 여전히 병상이 부족해서 환자가 복도에 누워있거나 병원 밖 구급차에 이렇게 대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현들아, 이런 어떤 부분에서 지금 굉장히 심각한 그런 어떤 부분이 계속되고 있다. 뭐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우리 그 진원이가 좋은 어떤 백신을 좀 나와 주어야 한다. 그래서 뭐 금일, 예, 금일 뭐 요 정도야 뭐. 진원이가 또 필 받으면 또 뭐 노래 한 곡 부르니까 기분파라는 겁니다. 예, 기분파에서 또 세력애들이 또 기분이 좀 좋을 때는 또 엄청나게 또 올려주는 그런 어떤 특성이 있기 때문에 좀 힘을 내야 됩니다. 힘을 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빠른 코로나19 접종으로 코로나 확산세가 다소 주춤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집계에 따르면 이런 어떤 부분에서 심각한 상황이 되겠죠. 자, 진원이 생명과학이 이제는 좀 뭔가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추세를 파악해야지. 이 추세가 하락에 대한 어떤 트렌드가 계속되었지만 이게 하락에 대한 트렌드가 영원히 가진 않죠. 이렇게 해서 침체권으로 많이 힘들었어 보면. 그러다가 저가 볼린저 하단선에서 들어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다가 201선에서 슈팅, 그러면서 눌려주면서 다시 한번 이런 어떤 일선에서 재차 반등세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 슈팅에 대한 부분 누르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 그러면서 하단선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많이 되었고, 그러면서 반등 다시 한번 가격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상단선은 이런 어떤 상단선이 되겠죠. 상단에 대한 부분, 상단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상단에 대한 부분으로 재차 반등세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충분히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일봉상 살펴보면 슈팅에 대한 부분이 있었죠. 그러다가 눌려주다가 재차 반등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지지와 저항을 알아야지 기본적으로. 지지는 얘들아 이런 어떤 지지, 주식황소를 지지해주면 좋지, 그 지지는 아닙니다. <laughs> 받쳐주는 가격선, 그리고 저항선에 대한 부분, 저항선과 이런 어떤 저항선과 다시 한번 이런 어떤 저항선에 대한 부분이 다시 한번 좀 재차 나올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겠다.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 상황에서 재차 반등해 주는 이런 어떤 사이즈가 좀 나와줄 수 있겠죠, 보면. 그렇게 해서 가열권, 얘들아, 가열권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가열권 슈팅, 그리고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침체권에서 다시 추세 전환을 이룰 수 있는, 추세 전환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은 굉장히 많이 있다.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 주봉과 일봉에서 재차 반등에 대한 부분이 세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측면을 좀 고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또 반등 나와주면 또 세게 나와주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좀 힘을 내셔서 이렇게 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트레이더는 항상 그 가격선을 잘 생각해야 되겠고, 추세를 잘 파악해야 되는, 그리고 좀 되도록이면 좀 잃지 않는, 자주 막 손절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진입에 대한 부분도 철저히 이렇게 신중을 기해야 되는 그런 어떤 측면이 되겠죠. 진원이가 좋은 소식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그렇게 해서 외국인들 다시 한번 좀 순매수 한번, 어제와 엊그저께는 또 순매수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얘들아 힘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좀 뭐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